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TV입니다. 5월 18일 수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나스닥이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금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나스닥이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2.76% 상승이 나왔고요. 나스닥의 상승에 대해서는 미국 나스닥이 단실 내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상승의 폭도 이렇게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20일 이동평균선 12,300포인트 이 지점까지는 상승할 여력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11,000포인트와 12,400포인트 이 사이에 박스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나라 코스피 상승은 나왔습니다만은 이렇게 음봉을 맞았습니다. 20일 이동평균선 2650포인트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매물을 맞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미국 나스닥 그리고 우리나라장 추가 하락 없이 여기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해준다라는 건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식량 관련주들입니다. 자, 식량 관련주들 오늘 예상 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 식량 관련주들 어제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이렇게 쌍고점을 형성했기 때문에 이제 추세가 죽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걸 비웃듯이 오늘 크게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한탑이 1등주였습니다. 한탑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가 마이너스 1.32% 갭 하락으로 시작해 가지고 저가가 거의 한 5%까지 하락을 했다가 시초가를 만회해주는 그래프 나오면서 하루종일 이렇게 상승을 보이면서 끝내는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을 했다는 거죠. 2등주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사조동아원이었습니다. 사조동아원도 한탑이 오후에 이렇게 상한가 붙는 걸 보고 24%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다가 오후 한때 한탑이 상한가 무너짐과 동시에 한 10% 이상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종가상은 한 14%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프 자체만 보면 한탑 그리고 사조동아원 그래프는 굉장히 좋습니다. 한탑 같은 경우에는 종가상 신고가를 이렇게 갱신해 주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탑이 내일 또 갭 상승 후에 추가 슈팅을 해줄지 모릅니다만은 내일 따라잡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탑이 강하게 오늘 상한가를 붙이고 2등주인 사조동아원이나 대주산업도 이렇게 뒤따라서 상한가를 붙였다면 이틀 연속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오늘의 모습만 봐서는 내일도 과연 상승을 해가지고 한 20% 상한가 이렇게 가기에는, 하지만 섣부른 예단은 하기가 뭐 힘듭니다. 이런 사료주들은 세력들 지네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섣부른 예단은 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 뭐 거래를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은 보수적으로 거래를 하면서 뭐 상승 추세에 따라잡기보다는 낙폭을 노리는 거래를 한다면 최소한 뭐 잃지 않는 거래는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원전 관련주들입니다. 자, 원전 관련주들 뭐 오늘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우진이 보시면 오늘 굉장히 긴 음봉이 나왔죠. 자, 우진이 수급을 보시면 이 외국인들 오늘 이렇게 11만 주 빠져나갔습니다. 외국인들이 다 빠져나갔지만 이렇게 차트상 긴 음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종가 분할에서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오늘 이 외국인들이 11만 주 빠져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저점 이런 자리 지켜주는 이렇게 짧은 음봉이 나왔다면 아마 저 같은 경우에 종가 분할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외국인이 빠져나갔다 할지라도 그래프상 이렇게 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종가 분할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 내일 같은 경우에 우진이 13,000원 이하의 구간에서는 저점 매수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개별 종목들인데요. 자, 오늘 뭐 노터스가 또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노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언터처블한 종목이죠. 이게 뭐 내일 또 상한가를 간다고 하도 할 말 없고, 내일 뭐 크게 하락을 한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주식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보유하고 있지 뭐 않으신 분들은 뭐 추가 추격 매수 하는 것보다는 얘네들이 크게 크게 하락을 할 때 그때 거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락 VI 한 번이 아니라 뭐 한 두 번 정도 걸렸을 때 그때 저점 매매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어쨌든 뭐 노터스 대단합니다. 자, 오늘 뭐 노터스 외에 HLB 그룹주들도 또 굉장히 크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HLB 생명과학이 장기과열 종목으로 묶여버리니까 그동안 크게 상승하지 못했던 HLB 글로벌이 또 이렇게 아침부터 거의 한 10시쯤에 상한가를 닫아버렸죠. 뭐 그로 말미암아서 또 HLB 생명과학 이런 애들이 10% 이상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굳이 거래를 한다면 뭐 노터스 얘를 거래를 하고 싶습니다. 뭐 이런 애들 내일 고점 대비 한 20% 정도 크게 하락을 한다면 그런 자리에서는 빨리빨리 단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 이렇게 오르는 놈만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물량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저로서는 닭 쫓던 게 형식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대성산업인데요. 대성산업 같은 경우에 오늘 연에는 거래하기가 좋았죠. 어제 오후에 상한가 힘겹게 이렇게 붙었기 때문에 오늘 시초가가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가가 한 4% 정도 하락을 했고요. 아침에 6,600원 이 자리에 저도 역시 매수를 했습니다. 이 자리 매수를 해가지고 이건 역시 한 2, 3% 정도 폭을 먹고 나왔는데요. 첫 상한가에서 이렇게 고가놀이를 한다라는 거죠. 내일도 역시 오늘처럼 또 단타 칠 수 있다라는 거죠. 고점에서 양봉, 음봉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다가 5일 정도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만들다가 슈팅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단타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어제 시간의 가격이 굉장히 좋았던 이 도화 엔지니어링을 보면 알 수 있겠죠. 고가에서 5거래일 동안 11,000원 이 자리 지켜주다가 어제 시간의 가격에 5% 이상 이렇게 상승을 시켜주었던 그런 애입니다. 이런 얘네가 오늘 한 7% 정도 갭 띄웠다가 고가가 한 9% 상승을 했다가 그대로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만들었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3분봉상 이렇게 들어갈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화엔지니어링 따로 거래를 하지는 않았고요. 얘네들이 만약에 두 번째 3분봉상 이렇게 음봉이 아니라 양봉을 만들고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그런 모습을 만들었더라면 12,500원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거래를 했겠죠. 하지만 항상 이렇게 고가에서 고가놀이를 하다가 시간의 가격을 상승시켰던 이런 애들은 이렇게 연속적으로 음봉이 나오는 그래프인지 아니면 두 번째 3분봉상 이렇게 음봉을 뚫어주는 그래프인지 이걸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내일도 준비 잘 하셔서 큰 성과 거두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